윈저, Return of the King. 좋아요 눌러주시고 구독도 확인해주세요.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왕의 귀환 윈저입니다. 오늘은 퍼즐 루프라는 퍼즐 게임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아실 게임이에요. 한번 시작해보겠습니다. 패닉 모드 할 거예요. 패닉 모드에서 삼십 단계까지 한번 도전해보겠습니다. 게임 방법 나오죠? 그 빨간색 구간에 구슬이 들어오면은 게임 오버입니다. 시작해보겠습니다. 어, 굉장히 좀 쉽게 해놨네. 어, 아, 이게 뭐야? 콤, 같은 구슬이 붙으니까 콤보가 나와. 와, 대박 게임. 으악, 실수했어. 하지만 콤보로 이어지죠. 실수하면은 구슬이 콤보로 이어지니까 큰 문제는 없습니다. 좋아. 그러니까 머리를 잘 써야죠. 좋아. 좋았어. 빈 구간도 꽤 필요해요. 그 구슬이 날아갈 때 잘못된 구슬 들어가면은 낭패입니다. 어? 뭐가 나온 거야? 자, 일단 폭탄, 파란색 폭탄 날리고. 오케이. 어? 어? <laughs> 같은 구슬끼리 붙으면은 자동으로 이어져요. 예, 이렇게 이어지면서. 다른 구슬일 경우에는 그냥 가만히 있어요. 이때는 기회를 노려서 하는 게 낫죠. 바로 이렇게. 좋습니다. 아직까지는 지금 괜찮아요. 괜찮아. 좋아. 야, 아직까지는 괜찮아요. 이렇게 붙여서 하고, 어, 구간 막히면 안 돼요. 끝장납니다. 조심해야 돼요. 좋아. 이렇게 해가지고 삼십 단계까지 과연 갈 수 있을지. 아, 근데 삼십 단계까지 가면 좀 무리가 있을 것 같아. 너무 빨라.
어, 콤보. 좋아. 내 투 콤보밖에 안 돼. 어, 너 이십 레벨. 어, 드디어 포탄 나왔다. 포탄. 포탄, 포탄. 어떤 걸로 하지? 파란색. 어, 좋아. 지금 밑에 게 천천히 오고 있어요. 오기 전에. 아! 어, 합쳤어. 이제, 이제 이십 단계부터 갑자기 색깔들이 다양하게 나와요. 머리 잘 써야 돼. 어. 됐어. 어. 여기 부수고. 좋아. 응. 다행이야. 부수고. 여기도 부수고. 아. 아, 실수했다. 아, 어째서. 아, 제발. 오지마. 아. 아, 구슬이. 구슬이! 안 돼! 제발. 잠깐만, 잠깐만. 오. 아, 없어. 합쳐야 돼. 아. 와. 제발. 오, 삼십 단계. 근데, 죽음 위기야. 잠깐만. 어, 포탄이다, 포탄, 포탄. 발사. 아, 잘못 골랐어. 어, 오히려 도, 득인데, 하지만, 오고 있어. 와, 좋아, 잘했어. 어, 이번 건 괜찮아. 아주 좋아요. 좋아. 와, 됐어, 됐어, 됐어. 아주 안전하게 가고 있는데, 좋아. 파란색. 얘고, 응.
지금 삼십오 단계에요, 삼십오 단계. 삼십오 단계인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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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잠깐만. 아니, 잠깐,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어, 아, 근데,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제발, 제발, 제발. 제발요. 아, 안 돼. 아, 야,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어, 큰일 났어, 큰일 났어, 큰일 났어, 큰일 났어. 오, 큰일 났어, 큰일 났어, 큰일 났어. 오, 와, 지금 아사아사 하고 있어. 아사아사하게. 어, 아, 일단 하나 더 죽고. 죽지 마. 죽지 마, 죽지 마, 죽지 마. 야! 아! 안 돼! 야, 사십 단계까지 올 수 있었는데. 아, 어, 아, 실패했다니. 와, 사십 단계를 앞두고. 아, 아깝다. 그래도 삼십 단계 이상까지는 돌파했기 때문에. 자, 퍼즐 루프 오늘 이렇게 마치겠습니다. 삼십 단계까지 왔잖아요. 아, 진짜 아깝다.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